내가 돌아왔다.
한 잔 들라고.
더블.
오, 제대로 놀아보자.
아, 애쉬하고 무카이만 좀 피하면 됩니다. 자, 그냥 이그니스, 네이니스, 게니츠, 미가 중에 한 놈이라도 걸려. 오 번! 따라란 따라란 공짝짝 공짝짝. 됐어! 그리고 나머지는 삼 번 믿는다. 삼 번. 자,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어? 됐어! 저거는 불가능할 듯? 사이키? 어, 이러면 어? 어? 그렇지. 봐봐. 오케이. 어? 어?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어?
所詮はゴミだな。
어? 어! 늘어져가지고 이거. 어! 어?
所詮はゴミだな。
어, 저... 야, 이게 바로 들어와지네? 오! 오! 오케이. 두두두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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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따! 두다! 툭! 따! 두다! 툭! 따! 따! 툭! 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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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다다다다다다다! 투!
좋아, 아주 좋아.
두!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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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따! 뚜! 꾸! 와! 음! 자! 와다다다다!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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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음, 이스터. 가라테. 나쁘지 않은 픽들이 있기 때문에 이그니스 좀 걸렸으면 좋겠다. 한 번. 아.
끊을 수 없는 인연이랄까? 역시 이 에이씨 나오면 좀 대박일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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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오, 오, 실수로 맞으러 가네, 돌멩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쁘지 않고, 강충. 어, 이 번. 자, 호타루. 됐어! 그래. 그치. 어? 호타루! 진정 믿고 있었다고! 오 번. 그렇지. 완벽해. 끝났어. 됐어! 와, 이 정도 되면 완... 블레스님이 재밌는 픽을 두고 오셨네. 그렇지. 공격해. 어, 괜찮아? 어, 꽤 아픈데? 올려. 바로 피해. 피해. 지금! 야, 이게, 이게 이렇게 된다고? 그렇지. 네 개슈. 후. 자, 제로 할만합니다. 호타루로. 자.
어? 어? 설마 일 퍼센트? 오케이. 김... 어! 어! 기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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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늘 느낌이 오 번이야. 이그니스 일단 좋습니다. 여기서 나는 제일 원하는 거는 일단 시온 아니면 사이키, 료, 이거 셋 중에 하나만 나오면 돼. 이거 피하자. 일 번 럭키 일 번. 아니 멸치가 될 수 없잖아요. 어. 와, 이게? 오케이, 슈아. 나쁘지 않고. 어? 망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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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잡혔어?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그렇지. 좋아요. 좋아. 브루탈. 좋아. 오케이, 슈아. 좋아요. 그렇지!
좋아. 아주 좋아.
<laughs> 그거는 린 아니야? 그럼 가드. 어, 돌려볼까? <laughs> 뭐 가드만 하고 있으면 되는 게임이죠. 어, 그래요. 녹즙 발사! 어? 어, 뭐야 얘? 다 되겠는데?
그렇지. 아, 네. 류가 아닐 거야, 아마. 류가 아니겠지? 그렇죠. 그렇지. 좋아요. 지금! 음! <laughs>